안녕하세요. 부자오빠입니다. 어제는 제가 피곤해서 좀 일찍 잠이 들었었는데요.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미국 증시가 또 하락 반전했네요. 분명히 상승 출발하고 있었는데 3대 증시 모두 하락 반전했습니다. 다우존스 0.02% 거의 보합 수준이고요. 나스닥이 1.4%, S&P 500 0.54%. 역시 나스닥 하락폭이 오늘도 가장 컸죠. 예상하시겠지만 금리 인상 이슈가 또 이제 시장에 충격을 준 것 같고요. 월가에서 FOMC 회의 이후에 기준금리 인상 컨센서스를 기존 3, 4회에서 5회로 빠르게 또 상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금리 인상 이슈가 다시 부각이 돼서 시장에 큰 충격을 준 것 같은데, 정말 지긋지긋합니다. 이게 뭐 하루 이틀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 것도 아니고 작년부터 계속해서 얘기가 됐던 건데 도대체 언제까지 울고 먹을 건지, 이제 단물 다 빠질 때 되지 않았나요? <laughs> 정말 오래 가네요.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반도체 쪽이 굉장히 많이 빠졌고 테슬라 11.5% 폭락했습니다. 반면에 최근에 하락폭이 가장 컸던 넷플릭스는 7.5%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. 마소는 1% 상승, 애플 0.3% 하락했고 구글 메타플랫폼스 거의 보합 수준이고 아마존이 0.5% 상승했습니다. 지금 언론에서는 금리 인상 이슈로 하락했다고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의외로 또 금융주는 하락을 했네요. JP모건 1.7%, 뱅크 오브 아메리카 1% 각각 하락했습니다. 테슬라 실적이 시장 전망치를 상회하면서 굉장히 좋게 나왔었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11% 폭락한 이유를 공급망, 신차 출시 연기, 비용 상승 압박, 이렇게 세 가지로 시장에서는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요즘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올라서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가격이 많이 오른다고 하죠. 이건 테슬라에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긴 한데 최근 몇 년간 테슬라가 유독 많이 올랐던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래 가치가 지나치게 선반영됐다고 시장에서 인식을 하는 것 같고요. 위기일수록 이런 우려감은 좀 커질 수 있겠죠. 삼성전자와는 약간 대조되는 모습인데 삼성전자는 오른 게 별로 없어서 요즘 하락폭도 그렇게 크지 않죠. 아무래도 관심도가 너무 높으니까 이슈에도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4.8% 폭락했고요. 3244포인트까지 완전히 주저앉았습니다. AMD 7.3% 폭락했고 TSMC 5.5%, 마이크론 4%, 엔비디아 3.6%, 테라다인은 22% 폭락했습니다. 퀄컴도 3.5% 빠졌고요. 뭐 오른 종목이 하나도 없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양의 3배로 추종하는 SOXL 같은 경우는 지금 14% 가까이 폭락했는데 정확히 1년 전 가격으로 돌아왔습니다.
고점 대비 딱 반토막이 났네요. 최고점이 올해 1월 4일 74달러 정도 찍었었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 한 달이 안 된 거죠. 24일 만에 정확히 반토막이 났습니다. 지금 3대 증시가 모두 빠졌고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하락폭이 가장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주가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. 최근 흐름을 보면 오히려 삼성전자보다 하이닉스가 훨씬 더 많이 빠지고 있는 분위기거든요. 어제도 삼성전자가 2.7% 빠졌었고 우선주는 1.8%, 하이닉스가 3.4% 정도 빠졌었거든요. 오늘도 하락장을 피해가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삼성전자가 오늘도 빠지면 7만원대가 좀 위협을 받을 것 같은데, 삼성전자 실적 그렇게 좋다는데 왜 이렇게 빠지냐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미국 주식도 사실 만만치가 않습니다. 테슬라 역대 최고 실적 내고도 11% 폭락했고요. TSMC도 역대 최고 실적에 52조 대규모 투자를 확정 지었는데도 5.5% 폭락했습니다. 이런 기업들이 실적이 안 좋고 전망이 어두워서 주가가 지금 폭락하고 있는 게 아니라 금리 인상 이슈, 양적 긴축, 이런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많이 빠지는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즉 기업의 가치와는 상관없이 지금 외부적인 요인으로 폭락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기업 분석이 철저히 되어 있는 투자자라면 너무 크게 흔들릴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. 자, 그럼 미국 증시 시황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도 국내 증시 힘든 하루가 예상이 되는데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하락장 끝이 보이질 않습니다. 당분간 계속 떨어질 것 같은 분위기죠. 물론 지금이 바닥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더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얼마 남지 않은 현금 조금 아껴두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주가 폭락했다고 너무 급하게 줍줍하시기보다는 분할로 매수하시면서 현금 보유량을 유지하시는 게 멘탈 관리 측면에서 훨씬 나을 겁니다. 최악의 경우 여기서 반토막 이상 안 난다는 보장이 정말 없거든요. 주식이 정말 무섭습니다. 현금 보유 꼭 하시면서 부분적으로 분할 매수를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